안녕하세요. 돈과 시간을 아껴주기 위해 다시 알바를 뛰고 있는 여자 마녀입니다. 1편에선 최신작 중 첫 할인과 역대 최저가 게임을, 두 번째 영상에선 갓겜만 모아서 소개했는데요. 마지막인 세 번째 영상에선 할인 때 사면 더 좋은 명작부터 취향 때문에 혹은 평가 때문에 아는 사람만 아는 꿀잼 게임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 마지막까지 재밌는 게임을 찾고 싶다면 이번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소울라이크 못지않은 매콤함이 매력인 게임 Ghostrunner 2가 첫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Ghostrunner 시리즈는 사이보그 닌자가 되어 다양한 장애물과 벽들을 통과하며 적들을 도륙내는 하이스피드 액션 게임인데요. 이번 2편에선 새롭게 추가된 바이크 액션과 지형지물을 활용한 퍼즐, 새로운 맵 기믹 같은 여러 요소들이 더해져 색다른 변화를 추구했지만 1편과 마찬가지로 쉽게 죽는 유리몸은 그대로이니 소울라이크처럼 하드코어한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성탑신기 트리니티 트리거가 첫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과거 유행했던 라이트한 액션 RPG를 지향하는 작품으로 새로운 발견을 테마로 제작되었다고 하며 과거 성검전설의 제작에 참여했던 다수의 스태프가 참여해 그 분위기와 느낌도 살아있는 작품이니 성검전설 시리즈를 좋아했다면 이번 할인 때에 주목해보세요. 참고로 디럭스 에디션에는 추가 시나리오와 무기 세트가, 얼티메이트 에디션에는 디럭스의 구성에 더해 추가 아이템과 재료 등이 포함되어 있으니 게임의 모든 시나리오를 즐기고 싶다면 디럭스 에디션을 고려해보세요. 플스 유저들을 위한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 더 크루 모터페스트가 역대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이 게임은 하와이의 오아후섬을 배경으로 자유롭게 드라이브를 즐겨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바이크, 보트, 경비행기와 같은 다양한 탈 것들을 이용해 오픈 월드를 마음껏 누벼볼 수 있는 색다른 레이싱 게임인데요. 다만 다른 레이싱 게임들보다 그래픽 퀄리티가 조금 아쉽다는 단점이 있지만 플스에서는 이만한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이 없고 가격이 깡패라고 이처럼 저렴할 때 구매하면 만족도가 높을 겁니다. 참고로 현재 할인 중인 일반판은 플스4 버전이고 총 25종의 탑승물이 포함된 골드 에디션과 골드 에디션에 더해 다양한 꾸미기 아이템들이 포함된 얼티메이트 에디션은 플스4와 플스5 두 버전 모두 포함하고 있으니 자신의 플랫폼과 원하는 구성 등을 잘 확인한 후 착오 없이 구매해보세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가 역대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인왕 시리즈를 개발한 팀 닌자에서 제작을 맡은 삼국지를 배경으로 한 소울라이크 게임인데요. 널널한 패링 타임과 화려하면서도 빠른 템포의 전투, 난이도에 영향을 미치는 기세와 사기 시스템 등 장르에 입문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할 정도로 유저의 편의성은 높이고 난이도는 낮춰준 작품이죠. 뭐 이건 어디까지나 찌들대로 찌든 망자들의 입장이고 여전히 초보자들에겐 신라면급으로 적당히 매콤한 게임이니 소울라이크에 입문해보고 싶다면 이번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 참고로 디럭스 에디션에는 3종의 DLC가 담긴 시즌 패스와 디지털 아트 북 및 사운드 트랙 등이 담겨있는데 시즌 패스 모두 평이 안 좋으니 일반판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피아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어두운 뒷세계의 이야기를 다룬 마피아 시리즈의 1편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영화 같은 연출과 매력적인 스토리, 무엇보다도 가슴 깊은 곳을 자극하는 낭만이 담겨있는 작품인데요. 단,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임에도 자유로운 플레이를 기대하기 힘들며 편의성이나 조작감도 현세대에 맞지 않게 상당히 불편하니 지금처럼 할인할 때 영화 한 편 본다는 느낌으로 구매한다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겁니다. SD Gundam Battle Alliance가 역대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이 게임은 SD 건담의 모델링을 사용했지만 캐파와는 전혀 다른 게임으로 설계도를 모아 새로운 기체를 만들거나 원하는 능력치를 강화해 볼 수도 있고 다양한 파츠 조합을 통해 약점을 극복하는 등 액션보다는 RPG적 요소에 좀 더 치중한 작품이죠. 그러다 보니 초반 액션이나 조작감 면에서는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기체의 성능이 높아지면서 이를 만회해줄 뿐만 아니라 원작을 봤던 사람들이 감동을 느낄 만한 포인트들도 곳곳에 숨겨져 있으니 건담의 팬이라면 이번 세일을 기회로 구매해보세요. 심해에서 나만의 기지를 만들어보는 게임 서브노티카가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서브노티카는 외계 행성에 낙오된 주인공이 되어 바닷속 다양한 생물과 해초, 광석들을 캐가며 심해에서 살아남는 서바이벌 게임인데요. 처음에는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지만 하나하나 극복하다 보면 나만의 심해 기지를 완성해 갈 수 있고 잠수함을 타고 먼 지역까지 탐험해보거나 더욱 깊은 심해까지 탐사해보는 등 멋진 모험을 즐겨볼 수 있으니 서바이벌 게임을 좋아한다면 이번 할인을 놓치지 마세요. 몬스터 헌터 라이즈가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기존 몬스터들을 사냥하며 소재를 얻고 장비를 강화시켜 나가는 수렵 기반의 헌팅 액션을 기초로 새로운 변화를 꾀했던 작품인데요. 특히 밧줄벌레를 활용한 특색 있는 기술과 회피나 벽타기, 몬스터 조종술과 같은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며 편의성과 함께 난이도를 대폭 낮춰주었고 확장팩인 썬브레이크에서는 실시간으로 기술을 교체하거나 NPC들과 함께 사냥에 나서는 맹후 시스템을 도입하며 보다 높아진 편의성과 액션의 다채로움을 선보인 작품이죠. 그러니 구매가 고민된다면 라이즈와 썬브레이크가 함께 포함된 합본팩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며 각각 디럭스 에디션과 더블 디럭스 에디션에는 꾸미기 아이템과 초반에 도움이 되는 장비들만 담겨 있으니 게임만 즐기기 원한다면 이를 구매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편의 공포영화이자 추리소설과도 같은 게임 다크픽처스 앤솔로지 데빌 인 미가 역대 최저가를 갱신했습니다. 이 게임은 실존하는 연쇄 살인마이자 살인 호텔을 운영했던 H.H. 홈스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인데요. 기존 시리즈와는 달리 플레이어가 직접 조작하는 액션 기능을 새롭게 추가하며 변화를 시도했지만 기본적인 장르의 틀을 크게 벗어나지 못해서 평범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허나 살인마와 펼치는 두뇌 싸움만큼은 기존 시리즈와는 색다른 재미를 안겨다주니 공포영화와 추리소설을 좋아한다면 이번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에일리언을 소재로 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에일리언 다크디센트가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제노모프 사태를 막기 위해 다양한 클래스로 구성된 해병대원들을 이끌고 연구소 안으로 잠입하는 게임인데요. 그런데 다른 전략 시뮬레이션과는 달리 잠입 액션과도 같은 스텔스 플레이가 게임의 핵심으로 자칫 에일리언들에게 들키기라도 한다면 영화처럼 끝도 없이 몰려드는 적들을 상대해야 하기 때문이죠. 대신 이로 인해 게임에 더욱 몰입되는 건 기본, 쫄깃한 긴장감도 함께 느낄 수 있으니 에일리언 특유의 공포감을 맛보고 싶다면 이번 세일을 기회로 도전해보세요. 아기자기한 모습 뒤에 매콤함이 숨겨진 무서운 작품 케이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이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케이나는 귀여운 부식령들과 함께 타락한 영혼들을 치유하며 오염된 숲을 정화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하지만 디즈니풍 소울이라는 별칭이 붙었을 정도로 소울라이크 못지않은 어려운 난이도가 특징인 작품이니 겉모습만 보고 무턱대고 구매하기보다는 소울라이크가 취향인지 먼저 생각해본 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엑스컴으로 유명한 파이락시스의 신작 마블 미드나잇 선즈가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엑스컴과 마찬가지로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을 근간으로 두고 있지만 영웅에 따른 독특한 스킬 카드와 주변 지형지물을 활용한 강력한 공격, 무엇보다도 마블의 다양한 영웅들을 입맛대로 조합해보는 독특한 재미가 숨겨진 작품인데요. 그러니 자신이 마블의 팬이고 전략을 좋아한다면 이 게임을 꼭 해보세요. 평가와 점수로는 설명 못할 색다른 재미가 숨겨져 있거든요. 참고로 레전더리 에디션에는 스킨과 함께 데드풀, 베놈, 모비우스, 스톰 등의 신규 영웅과 새로운 미션 및 적들이 수록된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으니 이 중 마음에 드는 영웅이 있다면 레전더리 에디션도 고민해보세요. 추리 어드벤처 장르 게임에서 인기를 끈 캡콤의 대표작 역전재판 123 나루호도 셀렉션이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역제 시리즈는 재판을 위해 증거를 수집하고 증인을 신문해 사건의 진상을 쫓는 변호사의 이야기를 다룬 법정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번 작은 신참 변호사 나루호도 류이치가 다양한 사건들을 겪으며 성장하는 스토리를 담았으며 의뢰인을 무죄로 만들기 위한 변호사와 증인, 검사 간의 치열한 설정과 위기에 몰렸을 때 모순을 간파해 역전의 드라마를 만드는 통쾌함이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게임이 3편 수록되어 있어서 가성비도 좋고 반전 있는 스토리와 역전의 드라마를 경험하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 마침 2024년 1월에 후속작인 역전재판 456 오도로키 셀렉션도 출시 예정이라 전작이 궁금하신 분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천수의 사쿠나히메가 최저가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이 게임은 실제 농사 기법이 적용된 게임으로 플레이어가 직접 일련의 농사 과정을 모두 경험해볼 수 있는 독특한 작품인데요. 또한 수확된 쌀의 품질에 따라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리고 해당 능력치를 기반으로 사냥을 나가 식재료를 얻는 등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 RPG와 액션, 시뮬레이션의 밸런스도 상당히 잘 잡혀있는 게임이니 평소 어디에서도 경험해보지 못한 독특한 게임을 찾고 있다면 이 게임이 좋은 대안이 되어줄 겁니다. 참고로 호화왁국 특전판에는 별게 없으니 일반판을 구매하시면 됩니다.